창세기 삼십이 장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할게요. 제가 이십사 절 읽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아멘, 아멘. 오늘 야곱이 봤던 그 아침, 그 브니엘의 아침이 우리의 아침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은 이 브니엘의 아침을 만나기 전까지 절망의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두려움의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소망의 아침, 기쁨의 아침을 맞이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얍복강, 이 뜻은요, 흐르다 푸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뜻을 가진 강 나루터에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바꿉니다. 브니엘로 바꿉니다. 브니엘이란 뜻은요, 여기 삼십 절에 보면 삼십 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아멘. 브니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아, 얍복강에서 하나님을 만난 거죠. 그래서 이곳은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라고 했어요. 야곱은 그걸 잘했던 것 같아요. 어, 에서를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에 가다가 루스라는 곳에서 잠을 자는데 거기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보잖아요. 그리고 잠에서 깨어서 제단을 쌓고 예배단을 쌓고, 야, 여기 하나님의 집이구나, 베트엘, 베델, 이렇게 이름을 바꾸어요. 참 야곱은 그걸 잘했던 것 같아요. 자기가 은혜 받으면 그 은혜 받은 그런 흔적들을 새겨넣던 사람이에요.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마치 기념비를 쌓았듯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늘 간직하고 기억하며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이 이 브니엘의 아침을 만나기 전까지는 절망했어요. 두려움에 사로잡혔어요. 이유가 있어요. 성경 한번 봐볼까요? 삼십이 장 육 절 칠 절이에요. 삼십이 장 육 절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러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아멘. 먼저 선발대를 보냈거든요. 에서한테 선발대를 보냈는데 세상에 에서가 사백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야곱에게 오더라는 것입니다. 그 사백 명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심히 두렵게 만들고 답답하게 만들었는지 몰라요. 자기는 삼, 지금 삼촌 라반에게서 도망치듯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라반에게도 갈 수 없는 상황, 또 에서를 피할 수 없는 상황, 이제 이십 년 동안 모았던 재산이잖아요. 처자식들 있잖아요. 이런 야곱을 누구도 지켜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누구도 보호해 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야곱이 장깨를 씁니다. 잔머리, 이 야곱이 제이잖아요. 제이콥. 하, 제이큐가 발달했나 봐요. 잔머리가 엄청 발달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하다가 아무튼 다 보내고, 여기 중요한 것 이십사 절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이 얍복강 나루터 다 건너게 하고 야곱 혼자서 남게 되었어요. 여러분, 혼자의 시간이 중요할 때가 있어요. 혼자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등장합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이십사 절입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여기 이 사람은 천사라고 얘기합니다. 천사입니다. 천사가 찾아왔어요.
많은 사람, 많은 것이 둘러 있을 때는 찾아오지 않았어요. 근데 홀로 있을 때 나타났어요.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혼자 있을 때 잘 들려요. 혼자 있을 때 잘 보여요. 여러 사람에게 둘러 있으면 안 보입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둘러 있으면 안 들립니다. 그런데 혼자 있으면 잘 보고 잘 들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끔 우리를 광야로 보내실 때가 있어요. 광야라는 히브리어는 미드바르입니다. 미드바르, 미드바르. 근데 이 미드바르라는, 미드바르라는 말이 다바르에서 왔어요. 다바르. 다바르는 말하다는 뜻이에요. 미드바르는 광야인데 뜻은 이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이 광야예요. 다바르, 말씀하시다 해서 나온 단어가 미드바르, 광야. 아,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는 것, 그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것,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 그 시간이 우리에게 광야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쓰셨던 사람들을 그렇게 보내요. 다윗을 광야로 보냅니다. 예수님을요, 광야로 보냅니다. 바울을요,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고 그가 바로 제자들한테 가서 복음 전했던 게 아닙니다. 삼 년 동안 아라비아 사막 광야에 가서 거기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 홀로 남겨두는 시간이 있다면 여러분, 거기서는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내 내면의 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낙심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시간이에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에게 나타난 사람이요, 밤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합니다. 참 웃기죠? 갑자기 짠 나타나서 다짜고짜 씨름합니다. 한, 여러분, 씨름을 한 번 하고 끝난 게 아니라 두 번 합니다. 할 때마다 뭐 내리 꽂았는지 배치기 들배지기 했는지 엎어치기 했는지 모르겠지만 한 번, 두 번, 열 번을 합니다. 안 끝나요. 여기 보니까 한번 볼까요? 여기 이십사 절 보면 어떤, 어, 이십사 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아멘. 아니 밤새도록 씨름하는 거예요. 밤새도록. 아니 뭐 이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요, 이십오 절에 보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천사는요 야곱을 죽이려고 씨름한 게 아니라 이기려고 씨름했다라는 거예요. 죽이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야곱을 이기려고 했어요. 근데 원체 얘가 야곱이 세요. 세. 그래서 천사가 반칙을 합니다. 어떤 반칙을 하냐면 어, 여기 허벅지를 그냥 내리쳐요. 그래서 관절을 골절을 시킵니다. 골절을 시켜. 얼마나 세게 때리면, 여러분 우리가 때린다고 해서 이게 골절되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때립니다. 그래서 골절이 되는데 이후로, 이후로 야곱은 절름발이가 됩니다. 그래서 다리를 절면서 지냅니다. 얼마나 세게 때렸는지 한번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아멘. 아, 이게 허벅지가 이게 골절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야곱은요 집착의 사람입니다. 아주 끈질긴 사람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형 발꿈치를 잡고 태어난 사람 아닙니까? 야곱에게 한번 찍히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야곱은 완전히 질긴 사람이 야곱이고 그런 질긴 인생을 살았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 기도하니까 무서워요. 오, 한 번 집착하는 사람이 기도하잖아요. 끝날 줄은 모르는 거예요. 이런 사람 어떻게 기도한 줄 아세요? 죽기 살기로 기도합니다. 무서워요. 죽기 살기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 알아요. 기도하는데 내가 지금 그냥 기도하고 있는지 아니면 죽기 살기로 기도하고 있는지 내가 알아요. 하고 있는 내가 알아요. 이건 그냥 이 기도 시간 채우려고 하고 있다. 거기에 그 저기 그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집에 가서 푹 쉬어. 이런 기도도 있고요. 진짜로 간절하게 기도하는 게 있는데 목소리가 달라요. 그냥 이런 기도 있고, 주여 이번이 아니면 안 됩니다. 막 매달려서 간구하는 기도가 있어요. 주변 신경도 안 써요. 다른 사람이 다 쳐다보든 말든, 아니 지금 죽기 살기로 기도하는데 그게 신경 쓰이겠어요? 바디매오가 그랬어요. 바디매오가 거지 소경 맹인이었던 바디매오를 예수님 지나간다고 하니까 소리를 고래고래 지릅니다. 다른 사람 신경 안 써요. 주님 만나는 게 중요한데, 정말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죽기 살기로 주님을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회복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주님을 꼭 만나야 돼요. 주님이 이 문제 반드시 해결해 주셔야 돼요. 그렇게 부르짖고 매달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해주십니다. 도와주십니다. 아, 기도가 이 야곱이 얼마나 끈질긴지 포기할 줄 몰라요. 그래서 야, 좀 놔라. 이제 나 가야겠다. 아우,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절대로 당신을 놓지 않겠습니다. 야, 축복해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야곱이 생각하고 있는 축복은 뭐였겠어요? 아까 삼십이 장 육 절 칠 절 봤잖아요. 에서가 찾아오는데 몇 명 데리고 찾아온다고요? 사백 명 데리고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답답했잖아요. 그래서 두려웠잖아요. 그래서 홀로 남아졌잖아요. 어떻게 한번 풀어보려고 짐승떼를 한 떼, 두 떼, 세 떼를 야곱에게 보내면서 이건 에서에게 바치는 것입니다. 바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고, 또 떼를 두 떼로 나눠서 이 떼를 치면 이 떼 데리고 도망갈 이런 생각도 하고, 지금 에서가 무서운 거예요. 에서의 사백 명이 무서운 거예요. 그러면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당신을 놓지 않겠습니다. 야곱이 생각한 축복이 뭐겠어요? 이 사백 명의 군대가, 사백 명의 이 사람들이 갑자기 사라지거나 죽어버리거나 돌아가거나, 이 사백 명의 문제가 해결되는 게 축복 아니겠어요? 그렇죠? 사백 명의 문제가 이것 때문에 힘든 거니까. 또 덧붙인다 하면 다리 고쳐주세요. 아, 이게 고장내면 어떡해요? 고쳐주세요. 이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를 축복해 주세요 라고 했을 때 천사를 통해서 야곱을 축복해 주는데 진짜 축복합니다. 야곱이 구하는 축복은요, 어찌 보면 이 문제만 해결해 주세요 라는 가짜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진짜로 우리에게 축복해 주고 싶은 게 있어요. 야곱에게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인데, 첫 번째 축복은요, 한번 따라합시다. 변하는 것이다.
변하는 것이다. 여러분, 변하는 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야곱에서요 이스라엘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성경 한번 봅시다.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읽어볼까요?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야곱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입니다. 그 인생 그렇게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라반을 속이고 다 속이면서 살았던 인생입니다. 그러니까요, 속임을 또 당합니다. 당해요. 그렇게 자기가 자기 힘으로 힘써보려고 애써봤던 사람인데 이제는 이스라엘로 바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서 이겼다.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제가 이게 찾아보다가요, 웃긴 얘기도 있더라고요. 하나님과 사람이 싸워서 사람이 이겼다. 인간 승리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뛰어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이 싸웠는데, 겨루 씨름했는데, 겨루었는데 야곱이 이겼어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우리 그 아이들 키우다 보면요, 아빠가요, 아들, 조그마한 아들, 조그마한 딸한 씨름을 하든지 놀이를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하면 아빠가 이길까요? 어린 아들이 이길까요? 아빠가 이기죠. <laughs> 아니요, 얘들이 다 이겨요. 어떤 아빠랑 아이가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가위바위보 할 때마다 아빠가 져요. 아빠가 져요. 아들은 이겼다고 막 좋아해요. 그러면서 내기를 자꾸 하는데 할 때마다 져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아이는 태어날 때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손가락이 없어요. 손가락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빠가 이 아이랑 가위바위보를 할 때마다 항상 가위를 내는 거예요. 가위를 내는 거예요. 아, 이겼다. 아니요, 져준 거예요. 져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이깁니까? 야곱이 어떻게 천사를 이겨요? 져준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져주신 거죠.
그것을 은혜라고 얘기합니다. 은혜. 은혜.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니까 그 연약함 아시는 대로 져주기도 하고, 우리 어머니 보니까 저는 어렸을 때는 몰랐어요. 연애하고 데이트할 때는 돈이 부족하니까 어머니한테 막 속여서 타려고 없는 책을 샀다든지 뭐 했다든지, 전에 한 몇, 몇 년 전에 산 책을 가지고 와서 어머니 책을 샀어요. 이렇게도 해가지고 그 돈 갖고 데이트하고 떡볶이 먹고 쫄면 먹고 그랬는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우리 어머니가 다 아시면서 모른 척 해주셨더라고요. 나는 못 배우지 못해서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다 아시더라고요. 다 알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기 때문에 져주시고, 그러면서도 기다려주시고, 그러면서도 참아주셨기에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뜻은 이제 네 인생은 하나님이 다스릴 거야. 야곱의 너 인생은 네가 네 맘대로 했지만 이제는 하나님께 네 인생을 맡겨. 그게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내 맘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자기 맘대로 해보려고 했지만 결국 이 상황에 되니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이제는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게 축복입니다. 그래서 진짜 축복은요, 변하는 것입니다. 나를 의지했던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한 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축복은 뭐냐는 거, 뭐냐면 한번 따라합시다. 만나는 것이다. 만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분명 이 천사와 지금 씨름하는데 나중에 그 천사의 모습에서 누구를 보냐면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봐요. 성경 한번 봅시다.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아멘. 원래 죄 많은 인간이 하나님 만나면 죽는다고 생각했는데 자기가 산 거죠. 산 겁니다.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대면했다, 하나님의 얼굴을 봤더라는 것입니다. 아, 이게 축복이었습니다. 이십구 절에 거기서 야곱을 축복했잖아요. 하나님이 만나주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주신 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 주시니까 에서의 사백 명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전에는 에서의 사백 명 때문에 죽네 사네, 이거 어떻게 하네 이랬는데, 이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는요, 도망갈 생각하지 않습니다. 맨 뒤에 있었지만요, 이제까지는 맨 앞에 나가서 에서를 만납니다. 에서의 사백 명은 그대로 있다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죽을 만큼 힘든 문제가 있어도 사실은 하나님을 만나면 그 문제보다 더 큰 용기와 소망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만나주세요. 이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에서의 사백 명을 없애주세요가 아니라, 돌아가게 해주세요, 사라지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그게 축복이에요. 그리고 진짜 또 마지막에 축복은요, 어떤 게 축복이냐면 삼십삼 장을 한번 봅시다. 일 절로 삼 절, 삼십삼 장 일 절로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요종에게 맡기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에서에게. 아멘, 아멘. 여기 어, 삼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요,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는 지금 절뚝발이가 된 겁니다. 전에는 이렇게 잘 걸었는데 이 밤을 지내면서 이렇게 이제 다리를 절게 되었어요. 이렇게 다리를 절면서 일곱 번 땅에 엎드려 절했다고 하는 것은요, 이건 왕 앞에 신하가 절을 할 때 일곱 번 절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야곱은 에서에게 이렇게 절을 했는데, 여러분, 야곱이 했던 짓을 생각해 보세요. 팥죽을 끓여서 장자권을 빼앗았어요. 또 엄마랑 리브가랑 결탁해가지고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그 다음에 에서를 속여가면서 축복권을 받았어요. 빼앗았어요. 그런데 성경을 잘 보면 장자권을 빼앗고 축복권을 빼앗았어도 에서한테 미안하다 말 한마디 안 해요. 말 한마디.
잘못했다, 그런 말 하지 않아요. 용서를 구한 적이 없어요. 화해한 적이 없어요. 에서 앞에 엎드린 적이 없어요. 잘못을 해놓고도요 당당합니다. 그리고 막 그 라반의 집 갈 때도 미안하다 말도 안 해요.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런데 진짜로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변했는데 어떻게 변했냐면 용서의 사람이 됐어요. 용서를 구하는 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십 년 넘 동안 이 야곱과 에서가 만나지 않았어도 여전히 여전히 그 갈등은 남아 있었어요. 언제든지 만나면 죽이리라, 이런 마음이 에서에게 있었는데, 아 글쎄 야곱이 절뚝발이가 돼서 자기를 보고 일곱 번이나 절을 하니까요. 여기 삼십삼 장 사 절 한번 봅시다. 삼십삼 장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아멘, 아멘. 달려와서요, 칼을 빼고 목을 치는 게 아니라 목을 어루 어긋 맞추고 입을 맞추고 껴안고 울면서 내 동생아, 내 동생아 그러더라는 거예요. 여기서 에서와 야곱의 갈등이 종결이 됩니다. 종결이 돼요. 이후로 에서와 야곱이 싸웠다는 얘기가 없어요. 에서가요, 보니까 아 야곱하고 이렇게 있으면 이제 아마 방목하고 막 그러다 보면 양이랑 염소 치고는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에서가요, 자기 모든 소유를 다 가지고 세일산으로 옮깁니다. 에서가 그 정도까지 다 그 앙금들이 사라지고 풀어졌어요. 여러분, 용서를 구하는 것이 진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서로 용서하고 화해되니까요, 사백 명의 군대가 자기를 죽이러 오는 군대였지만 이제는 자기를 보호하는 군대로 바뀌어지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상황을 바꾸십니다. 바꾸셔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밤에 이 자리가 얍복강 나루터, 지금까지는 절망과 두려움과 염려의 시간이어도 오늘 기도하고 나가는 이 시간에는 브니엘의 아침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소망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이제는 야곱의 인생 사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인생을 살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셨으니 이제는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을 부릅시다.